읽어주는중구광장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호 소식을 전해드릴 주민 MC 권빛나입니다. 가정의 달 5월이 되었습니다. 5월호에는 어떤 소식들이 담겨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이번 달 첫 소식은 코로나19 백신 접종 소식입니다. 중구는 지난 4월 5일부터 중앙예방접종센터와 중구예방접종센터 두 곳에서 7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신속하고 안전하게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중구의 어르신 비율이 높은 점을 감안하여 빠르게 준비한 결과 어르신 백신 접종률이 전체 접종 대상자의 절반을 한창 웃돌며 서울시 자치구 중 접종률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4월 28일까지 안전하고 신속하게 중구민 75세 이상 어르신의 1차 접종을 완료할 예정이며 곧이어 4월 29일부터 시작될 2차 접종을 위한 준비도 완벽히 마쳤다고 합니다. 중구는 빠른 일상 회복을 위해 접종을 미루거나 신청 후 미처 접종을 하지 못한 경우 빠른 시일 내에 예방접종할 것을 적극 독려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구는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하여 2021 비대면 남산 건강걷기를 통해 코로나19로 지친 주민들에게 건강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주민들의 지친 심신을 위로하고 일상 속 건강걷기를 통해 소확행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특히 중구 건강 마일리지 앱과 연계하여 비대면 일상 걷기에 참여하면 중구사랑 상품권도 제공하는 이벤트를 준비하였고, 남산공원을 중심으로 건강 올레길, 한양도성길 등 다양한 추천 코스도 준비되어 있으니 이번 남산 건강걷기를 통해 걷는 재미, 보는 재미, 듣는 재미 등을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5월호 중구광장에는 어린이 안전을 위한 안전한 통학로 만들기 소식, 어르신들을 위한 노인복지관 편의시설, 보행로 집중관리 소식, 여성들의 안전한 밤길을 위한 여성 안심사업 추진, 장애별 편의시설 맞춤 개선 소식, 저소득계층 대학생 교통비 지원 소식, 5월 구민평생교육 프로그램 신청 및 접수, 주민참여 예산 제한 접수 등 알찬 소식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읽어주는중구광장 시청자 여러분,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5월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읽어주는중구광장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